안녕 친구들, 반가워. 오늘 배울 내용은 17과 선지자이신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요. 무슨 이야기일지 궁금하지? 다 함께 Let's go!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사도행전 3장 22절 말씀.
친구들 안녕! 내가 설명하는 것을 잘 듣고 맞춰봐. 이것은 말을 하거나 소리를 낼 수 없어. 이것은 햇빛이 비치면 반대쪽에 나타나는 거야. 이것은 검은색이고 어떤 것의 모양을 알 수 있어. 이것은 무엇일까?
정답! 그림자!
딩동댕! 맞아! 그림자를 보면 진짜 모습을 알 수 있어. 이것도 맞힐 수 있을까? 잘 들어봐. 이분은 구약의 모세나 사무엘 같은 선지자처럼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시는 분이셔. 이분은 진짜 사람이시고 진짜 하나님이셔. 이분은 누구실까?
예수님!
와우! 모두 모두 잘 맞췄어. 참 사람이시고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하신 일을 오늘 성경 말씀 속에서 만나보자.
우와, 내가 두 다리로 설 수 있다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저 사람은 분명 걷지도 못하고 뛰지도 못했는데 지금은 폴짝폴짝 뛰기까지 하네요.
저 사람이 나은 것은 우리가 한 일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의 능력으로 이 일을 한 겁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다시 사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참 선지자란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전하지.
친구들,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구원의 말씀을 선포하는 분을 선지자라고 하지. 예수님은 구약의 모세와 사무엘과 같은 선지자셔. 그런데 예수님이 구약의 모세나 사무엘 선지자와 다른 점이 있어. 무엇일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을 전하실 뿐 아니라 우리의 구원을 위해 직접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참 구주이십니다.
그럼 우리는 구원의 복음을 들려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겠네.
친구들, 모두 선지자이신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니?
아멘. 선지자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들을 거야. 나도 설교 시간에 말씀을 잘 듣고 마음에 꼭꼭 새길 거야.
좋았어. 친구들, 예수님은 구원의 말씀을 전해주시는 참 선지자이셔. 예수님의 말씀에 우리 모두 귀 기울이기로 약속해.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지금부터 복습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아요. 첫 번째 퀴즈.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구원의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정답은 선지자입니다. 두 번째 퀴즈. 구약 선지자들이 전한 완전한 참 선지자는 누구인가요? 정답은 예수님입니다. 세 번째 퀴즈. 하나님 나라의 귀한 복음을 전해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땡땡을 받을 수 있어요. 땡땡에 들어갈 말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구원입니다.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 샬롬!